솔방솔방이라는 뜻은 혹시 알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laughs> 솔방은 천천히 느긋하게 산책하자는 뜻인데요. 여기 이제 이쪽에서 많이 쓰기도 하고 남부 쪽에서 많이 쓴다고 합니다. 저는 좀 떨려서 써온 거 천천히 읽겠습니다. 어, 영월은 슬로우 시티 슬로건이 있는 거 아시죠? 어, 저희 마을은 한때 마을 벽화로 알려진 곳입니다. 지금은 마을 어르신들이 고령화가 되어서 마을 가꾸기에 참여가 좀 어려운데 벽화 보완 그런 작업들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벽화를 보완해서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이루고자 합니다. 저희 마을은 폐광촌으로 퇴색되어 가는 곳입니다. 이곳을 저희 마을을 마을 주민 스스로 벽화를 그려서 벽화를 그냥 그리지 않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좀 해서 포토존을 만들어서 어, 그렇게 해서 마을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그, 저기 사진을 찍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결을, 어, 그래서 저희 마을 문제를 이런 걸로 인해서 해결하고자 합니다. 어, 마을에 외부인들이 참 많이 찾아옵니다. 그분들에게 볼거리와 추억을 담아 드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마을을 찾는 많은 분들이 좋은 소문을 내준다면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마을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영월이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영월의 아름다움과 지역 주민들 스스로 참여하는 문화활동으로 각 지역 주민들과 나아가 타 지역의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 어, 이번 음, 공모에 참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방솔방이었습니다.